확실한 퀄리티 체크를 통해서 안전한 음식이다. 그리고 건강에 좋고 또 K-팝 어떤 한류와 함께 더불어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해외에도 그들만의 문화가 있고 거기서 먹히는 게 있고 안 먹히는 게 있잖아요. 국가의 그 나라의 그 지역의 특성을 정말 잘 파악을 해서 진출을 하는 게 가장 지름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특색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알아야 되고 이제 입맛이죠. 프랜차이즈는 아무래도
제품을 그 나라 현지에 맞게끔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제일 큰 요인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거기 문화를 좀 이해하는 게 최대 조건이라고 생각해요.
제품을 먼저 완성도가 높아야만이 이제 다른 데 홍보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현지 사람들이 입에 맞게 그러니까 식감을 개량하고 그다음에 어느 충분한 준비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준비가 잘 돼야죠. 그러니까
현지에 나가면 꼭 그 현지의 어떤 문화라든지 관습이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그 경쟁사들에 대한 분석을 하고 그 현지화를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들 줄만 알지 이것을 어떻게 판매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이 부족해가지고 동남아를 다녀보면은 우리나라 기술 수준이 높고 제품 수준이 높기 때문에 이것을 방법만 찾으면 동남아에 또 수출이라든가 이런 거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져요.
중식 브랜드가 저는 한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제 맥주이기 때문에 양조 설비도 중국에서 들어와요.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도 되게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도 그 베트남 쪽에서 바이어들 오셨었어요. 반죽이 회사 통해서 베트남이나 이런 아시아 시장의 한류나 이런 것들 열풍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치중해가지고
5개가 모인 조합이고요. 각자 갖고 있는 디자인 역량을 활용해서 마켓 형태로 해외 진출을 목표로도 하고 있습니다.
현대 트렌드에 맞게 디자인화하고 또 이제 우리 스토리텔링을 해가지고 제품으로 개발해서 생산 판매하는 게 많이 있겠죠.
우리나라 그 고유한 고추장 소스와 그 다음에 또 치즈, 네, 치즈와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그야말로 진짜 해외 나가도 손색이 없을 만큼.